안타깝네.
가로라!
아니 근데 아까 내가 만났던 걔는 그걸 해가지고 내가 졌잖아. 갈리오가 나와가지고. 아, 눈물 난다 진짜.
송곳니와
내 단검은 준비되어 있다.
아니야, 구경꾼 근데 써야 된대. 아, 모르겠네. 아씨. 구경꾼이라서 구간이라 비늘 만나서 접었다고요? 그럼 나랑 만난 걔는 왜 그렇게 나온 거야? 억울하네 진짜. 그러네? 비틀을 안, 이 덱에 비틀이랑 속임수 안 넣을 수가 없잖아. 아, 구경꾼은 솔직히 연막에서 나와야 돼, 그지? 그니까 플레이가 구경꾼은 연막에서 나오는 게 솔직히 맞아요, 그지?
전쟁에 내 피가 끓는다.
예, 그게 맞네.
그렇게 해주마.
구경꾼은 연막에서 나와야 좋은 거지 그냥 내긴 너무 리스크 크다. 아, 저놈의 간식 진짜. 어떻게 나를 만난 사람만 맨날 저러고, 어? 딱 대라 다음 턴에 뒤졌다. 아니야, 구경꾼 때문에 지금 쓰는 거예요, 이 덱을. 여기서 중매 못 보면 어떻게 되냐고요? 나가세요.
전쟁에 내 피가 끓는다.
나쁜 말 하지 마세요. 5초 밴하겠습니다.
물을 흐려보자.
가자. 그렇지, 바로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제? 근데 좀 아쉬운데 살짝? 하지만 어쩔 수 없어. 난 욕심 부리지 말자. 이것도 훌륭한 거야, 그지? 여기서 욕심 부리는 거 말이 안 돼요. 생각보다 심심하다고요? 조용히 하세요. 아니 근데 이렇게 이기면은 유튜브 각이 안 나온다고. 갈리오가 안 나왔잖아. 가면 쓴 구경꾼도 안 나왔잖아. 아까 판이 더 유튜브 각인데 사실은? 이거는 그냥 기회도적이잖아. 우리 맨날 하던 거잖아. 뭐냐고 이거. 억울하네.
이 녀석이 연애 간식을 먹고 있었어요.
그렇지만은 조회수 3억이 나온다고요? 이런 씨 어디서 구라를.
그렇게 해주마. 얕은 물에서
아, 이거 근데 우리 원래 하던 덱이잖아. 아, 이거는 원래 하던 덱이야. 안돼.
행복하게.
갈리오 뽑고 싶다.
아기상어 110억 나온다. 그거는 <laughs> 매크로잖아. 그거 약간 옛날에 그거랑 비슷한 거예요. 그 스타크래프트에 보면은 무슨 저그 조종하는 그런 거 알죠? 그 뭐더라? 일꾼이 들고 가는 그 분열기인지 뭔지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거랑 비슷한 거예요. 아기상어 틀어놓으면은 애기들 다 어? 텐션 올라가가지고. 아, 100비트 감사합니다. 아, 뭘 표절이야. 나가! 5초 밴할게요. 뭔 표절이야. 나가. 키즈 채널. 키즈 하스스톤 채널.
그 상대는 말퓨리온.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자르고 도망낼 시간이야.
제발. 이번에는 뭔가 재밌는 게 있었으면 좋겠어. 갈리오 등장. 손패. 아니 근데 갈리오가 이렇게 안 나오는데 아까 걔는 나 상대를 어떻게 뽑은 거야.
보아하니 손님을 데려왔군.
사기꾼들. 아, 스트레스 받아.
자투리 고철이라도 쓸 때가 있죠.
아, 핀리 썼으니까요. 근데 걔도 가면 쓴 구경꾼 쓰는데?
죽은 자는 쉬지 않는다.
맘과 뼈가시 8마나 돌숨결 장군. 7턴에 낼 수 있네, 그러면. 비틀괴물 쓰면은 6턴. 그래, 그 덱에 핀리까지 쳐넣고 그 다음에 그 덱에 가면 쓴 구경꾼까지 쳐넣었단 말이야.
갈비님, 갈비님, 저 오늘 플래시 찍었어요. 칭찬해주세요.
아, 축하드립니다.
<laughs> 미치광이라고 해도 무례한 게 용서되진 않네.
오! 오! 상대 의식해가지고, 그지? 뭐 있는 줄 알고.
악마의 씨앗은 점점 씨앗 점점 강해진다.
지금 만가루 있는데 임프흑이 좋을까요? 램프드루가 좋을까요? 만가루 있으면, 근데 임프흑만 비싸요, 님들아? 임프흑을 저는 등반할 땐 추천드리긴 하는데, 아 제발 기뢰도적 아닌 판 했으면 좋겠네. 눈물 나네. 근데 여러분 임프흑마 잘 막힌다고 하는데 그래도 게임 계속 하다 보면은 할만해요.
대전은 물을 흐려보자고.
시간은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
어? 갈리오. 근데 이게 맞아? 상대 입장에서?
사랑과 보살핌 그리고 죽음만 있으면 돼. 씨앗에 더 많은 영혼이.
아무도 독사 군주에게 맞설 수 없다.
딱 말할게. 더 쓰레기 게임 된 것 같아, 게임이. 더 쓰레기 게임이야. 40장 덱하고 원하는 거 뽑는 사람이 이겨요. Garbage 게임이에요. 어? 잠깐만, 이런 모르지? 이게 끝이라고? 개못해 그냥.
악마의 씨앗은 점점 강해진다.
맘가기습이 실제로 의미가 있네 이게.
나의 생을 인정한다.
하! 갈리오 또 못 냈어. 중매를 못 터뜨려. 상대 하수인 너무 약해. 이겼는데 아무런 의미가 없잖아. 새로운 카드들을 쓰고 싶은 건데 이게 뭐냐고. 아 진짜 미치겠네. 내가 원하는 그림이 안 나오네 너무. 여러분 지금 경보 올렸어요. 경보. 여러분 조심하세요. 지금 ladder의 40술사, 하부가부 40술사 미러전 그냥 무한으로 반복됩니다. 조심하세요.
스캡스! 그 상대는 티란데.
엘리야, 제게 힘을 주소서.
내 임무는 엄청 중요해.
제발.
갈리오 나와줘. 그렇지. 그렇지. 이번에야말로 영웅 출현 뱀 가능하다. 그죠? 이번에야말로 영웅 출현. 설마 너 멧돼지야? 아, 불칼순 안 좋다. 아니, 멧돼지. <laughs> 아이씨. 진짜 개또라이다, 얘는. <laughs> 아, 불칼순 또 나왔어. 아, 근데 얘는 진짜 또라이다. 아, 얘는 진짜 또라이다, 이거는. 야, 씨. 테오타르 안 무섭니? 어떻게 하는 거야? 와, 이거 진짜 미친 사람이다.
물을 흐려보자고.
허허. 반지에서 나왔어요.
훌륭합니다.
갈리오를 찾아서.
불장난 좋아하냐?
다친 사람 있나요?
아니, 근데 얘는 진짜 화난다. 미친놈인가봐. 당신은 또라이예요, 진짜로. 지금 저걸 한다고요? 당신은 돌았어요, 진짜. 자, 가자. 반즈. 반즈고.
정말 즐거운 연회야.
영웅 출현. 그렇지, 영웅 출현, 뱀.
레이터.
이거지.
행운을 빌어주지.
이거지. 뭘 비폭이요. 이상한 소리 하지 마세요. 아, 못해, 못해. 정리 못해, 이거 못해. 하는 방법이 아예 없어요, 이건. 제가 아는 덱이라면은 불가능해요, 이 상황에서는.
불장난 좋아하냐?
아니 당신 멧돼지인데 이미 화염술사 썼잖아. 뭐냐고.
끝났군요. 그대가 이겼습니다.
오케이, 이겼다. 반즈가 해냈다. 좋았다. 뭔 멧돼지 사자요 진짜. 아 진짜 돌겠네. 아씨 개웃기네. 아니 근데
이렇게 된 거 저희도 어차피 한두 판 이긴 것만 편집해서 유튜브 올리면 되는데 크크.
아이 저는 근데 아시잖아요. 솔직히 크라니쉬 한두 판 주작해서 올리지 않잖아요. 여러분 양심껏 장사하는 사람이에요. 저는 승패도 다 기록이 돼 있어요 이미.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여러분.
내 단검은 준비되어 있다.
아니 맞잖아. 나 당신들 솔직히 맞잖아. 인정하세요. 한두 판만 편집해서 올리는 거 아니잖아요. 그래도 어느 정도는 전체적으로 보여주잖아. 솔직히 신뢰도 있잖아. 그래도 영승 실패해서 유튜브 보여준다고? 아니 그니까 당신들이 고마워해야 되는 거지. 왜냐면 그냥 사실 영승 2패도 안 보여줄, 영승 7패도 안 보여줄 수 있는 건데.
갈비님 생방 보면서 이렇게 웃기는 덱 처음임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으.
아, 그쵸 솔직히 인정하시죠? 감사합니다. 영승 7패도 내가 안 보여줄 수 있는 거야 원래는.
이건 조금, 저건 한 꼬집.
어? 손님들 원래는 그게 맞는 거예요. 그럴 수 있는 거예요 원래는. 양심적으로 하는 거잖아 솔직히. 발견.
사기꾼이 저렇게 변명하던데.
뭘까요? 뭘까요? 나 이거일 것 같아. 어떻게 생각해?
어떻게 해볼까?
어 맞네.
그래요. 바로 그거예요.
기습? 제발. 비틀 괴물. 한 턴 더 볼까? 아 믿어야 돼? 믿어 믿어 믿어. 이제 상대 마차 건다. 이제. 어?
이런 실수했네요.
감사합니다.
그렇게 해주마.
아, 제발요. 아, 씨. 갈리오 몇 코야? 7코? 미치겠네. 그냥 버렸네, 그냥. 카드를. 카드 땅바닥에 버렸네, 그냥.
그렇게 해주마.
와, 연막에서 갈리오 더럽게 안 나온다.
범인은 흔적을 남겼군.
지문 채취자.
이번 폭풍은 막을 자 없다.
근데 반지를 죽일 수가 없잖아, 지금. 아니야, 반지를 내놔야 돼, 지금.
정말 즐거운 연애야.
그 다음에 포세이큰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괜찮아. 오히려 좋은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해주마.
아,
그렇게 해주마.
당당하게 플레이, 잠깐만. 화작도 있잖아. 덱이 구리다고요? 닥치세요. 저도 알고 있어요.
마법이라고. 그래, 들어는 봤지.
그래도 승률 60%라고? 곧 50% 될 예정이긴 한데.
악마의 씨앗은 점점 강해진다. 레이터!
아, 근데 이거 필드를 아무리 세게 깔아도 얼리면 끝이야, 결국에는. 억울하다. 난 잘했는데 내가 져야 돼? 왜지? 설마 아니겠죠? 그쵸? 어?
오,
시간이 별로 없어요.
이걸 이겨내나 내가? 이 내가? 이걸? 이 내가 이걸 이겨내나? 아니 뭔 92개.
놈들의 천국에 오싹해지는군.
뭔 알리바이요.
나도 마찬가지다.
갈리오.
돌군단, 돌군단, 집합! 레이터!
그렇게 해주마.
레이터!
오케이, 이겼다. 승리 선언하겠습니다. 이겼네. 사실상 상대 패가 9장이긴 한데 아무것도 못 쓸 듯, 할 거 없을 듯 아마도. 아이, 상대 나가겠네. 어쩔 수가 없네. 이겼네. 그렇지. 할 거 없으니까 교환성이나 보고.
시간이 별로 없어요.
할 거 없으니까 저런 카드나 쓰고. 계열받네 진짜 저거는.
정말 즐거운 연회야.
레이터!
미친 카드 아니야?
연애 끝났어.
하지 마세요 진짜 제발. 아 미친놈아. 아, 미친놈아. 아 진짜로 이거 아니잖아. 아 이거 아니잖아 진짜. 와. 아니 알리바이는 근데 카운터 칠 수도 없어. 그치? 막 예를 들면은 비밀 뺏어오거나 이런 뭐 비삼자 같은 것도 안 되는 거잖아 저런 건. 그죠?
탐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과거가 널 영원히 구속할 순 없을 것이다.
흔들려라, 무너져라. 영원한 추위에 굴복하는 거다. 악마의 씨앗은 점점 강해진다.